속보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칠일까지 신청해야 하며 팔월부터 지급하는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일 인당 월 십사만 원씩 매월 지원금을 지급하며 최대 오백팔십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유월에는 반드시 신청하셔서 지원금 전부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유월까지 반드시 신청해야 하는 지원금, 어떤 지원금인지, 지원 대상 및 지급금액, 신청 방법과 신청기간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경기도 청년 노동자 통장입니다. 경기도가 청년 노동자의 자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해 청년 노동자 통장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경기도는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십칠일까지 청년들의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해 육천삼백 명을 모집한다고 밝혔는데요. 경기도 청년 노동자 통장이란 이렇습니다. 참여자가 이 년간 근로를 유지하면서 매달 십만 원씩 저축하면 경기도 지원금 월 십사만 이천 원이 추가 적립돼 이 년 후 오백팔십만 원을 지급받는 사업입니다. 경기도 청년 노동자 통장 지원 금액을 보게 되면 참여자가 이 년간 일자리를 유지하면서 매달 십만 원씩 저축 시 경기도 지원금 월 십사만 이천 원이 추가 적립되며 이 년 후 현금 사백팔십만 원과 지역화폐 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경기도에 거주하는 십구 세 이상부터 삼십구 세 이하 도민 가운데 기준 중위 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가구인 청년 노동자가 대상이며 아르바이트와 자영업자 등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으로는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십칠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인터넷 청년노동자 통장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청년노동자 통장 신규 모집 콜센터와 경기도 콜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일 인당 최대 월 십사만 이천 원씩 지원금을 지급하며 지원금만 최대 삼백사십만 원을 지급하며 만기 시 최대 오백팔십만 원을 지급하는 경기도 청년노동자 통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월에 꼭 신청하셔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